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또 주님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아침을 깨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사모하는 심령들을 주님께서 충만한 은혜로 채워주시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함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모든 이들의 하루가 성령의 충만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찬송가는 찬송가 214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입니다. 찬송가 214장 1절부터 3절까지 찬송하겠습니다. 214장 찬송입니다. 찬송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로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스가랴 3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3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시되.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고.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아멘. 네, 오늘도 이 새벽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참 자주 뵙게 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오늘은 새옷에 걸맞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성경을 읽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참 따뜻하시고 인자하시다라는 사실을 깊게 이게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성경의 본문들이 자주 나타납니다. 제 생각에는 그 중에서도 이 스가랴의 본문들이 참 그런 본문들인 것 같습니다. 성경이 약속의 말씀이고 또 저희들의 향하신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 저희가 믿을 텐데요. 그 가운데도 따뜻하고도 인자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깊이 이제 담긴 이런 성경의 말씀들은 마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보내주시는 사랑의 편지같이 느껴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을 누군가가 영화나 드라마로 제작을 해준다면 아마 이 장면이 그 영화의 가장 감동적인 장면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 만큼 저는 참 깊은 감동이 있는 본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설교 말씀 가운데 저희가 영화를 직접 제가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laughs> 이 장면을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해가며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은혜를 마음에 새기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이 스가랴 3장의 말씀은요, 스가랴의 네 번째 환상의 일부입니다. 이제 환상이 그렇듯 이 역시 이제 그냥 읽기만 하면 도대체 무슨 <laughs> 메시지인지 잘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환상 가운데 나타난 이 이스라엘 상황과 이제 성경의 기록들을 통해서 저희가 하나님께서 전달하시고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이었는지 발견을 하게 됩니다. 이 스가랴의 네 번째 환상 가운데 대제사장인 여호수아가 등장을 합니다. 이 대제사장인 여호수아는 그 모세의 다음 후계자였던 그 여호수아가 아니고요. <laughs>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사장이었고 이제 포로 귀환 때 함께 예루살렘에 들어왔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환상의 내용을 보니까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천사와 사탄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탄은 여호수아를 대적하고 이제 정죄한다라고 그 환상 가운데 기록됩니다. 이 장면은 이제 마치 이제 법정에서 판사 앞에서 죄인과 그 죄인을 추궁하는 비판하는 검사, 그리고 죄인을 변호하는 변호사의 모습처럼 얼핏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2절에서는요, 여호와께서 그 정죄하는 사탄을 오히려 책망하십니다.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는 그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아마 사탄의 고발을 듣고 있던 여호수아는 고개를 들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그 사탄을 오히려 책망하시고 여호수아에게 새 옷을 입혀 주십니다. 사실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 이 장면은요, 어떤 한 개인, 대제사장 한 개인을 용서하는 이야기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이 여호수아라는 인물은요, 이스라엘의 이제 대제사장으로서 이제 이스라엘의 영적인 그 상태를 이제 상징하는 인물이다라는 견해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볼 때 이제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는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자체인 것이죠. 그래서 사탄은 이스라엘의 범죄함을 여호와 앞에서 대적하며 말하는 것이죠. 이들이 그간 하나님 앞에서 지었던 죄들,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부끄러운 존재이고 죄를 많이 지은 존재인지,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지를 아마 상기시켜 줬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결코 당황하지 않으시고 그 더러운 옷을 입은 이스라엘 백성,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무거운 죄악을 제거하시고 아름다운 새 옷을 입혀주신 것입니다. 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 판결이랄까요? 이 선언은 아마 사탄을 부끄럽고 무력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사실 이 정결함의 상징인 대제사장, 이 대제사장이 더러운 옷을 입은 것, 말 그대로 수치와 치욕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지어 성전이 무너지고 포로가 되어 죄로 얼룩진 더러운 옷을 입었다는 것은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수치스러울 수 있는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회복시키십니다. 그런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5절에서는 스가랴는 여호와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 정결한 관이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의 머리 위에 씌워집니다. 그의 오른쪽에는 원래 사탄이 서 있었다라고 1절에 기록하는데요. 이제는 여호와의 천사가 그 곁에 섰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정결한 관이라는 것은요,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8장에 제사장의 의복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특별히 대제사장은 영화롭고 아름다운 관을 쓴다고 기록합니다. 뿐만 아니라요, 여호와께 성결하다라는 인이 새겨진 관을 씀으로써 대제사장의 그 정결함과 권위를 나타내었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정결한 관을 여호수아에게 다시 씌워주신 것은요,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용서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대제사장으로서의 거룩한 직분과 명예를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셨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을 그저 용서하셨을 뿐만이 아니라요, 거룩하고 존귀한 그 명예와 정체성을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선언이 담겨 있습니다. 마치 이들을 무죄한 사람과 같이 여기겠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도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와 같이 동일한 회복을 경험한 자들인 줄을 믿습니다. 죄로 얼룩진 또 정죄받아 마땅한 저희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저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만 한 것뿐만이 아니라요, 의롭다고 마치 저희가 완전히 무죄한 사람과 같이 여겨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저희를 자녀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너무나 놀랍고 이해될 수 없는 사랑과 은혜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는요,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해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또 그와 동시에 저희를 회복시킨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로 오늘 저희 마음 가운데 들려지길 소망합니다. 제가 성경의 말씀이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와 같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회복의 메시지를 저희 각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사탄이 무엇이라 정죄하든 나는 당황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너의 모든 죄악을 제거한 하나님이고 죄로 얼룩진 너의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새 옷을 지어 입히는 하나님이다. 낙심하지 말고 고개를 들라. 너는 존귀한 사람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을 내어줌으로써 전하시고자 했던 거룩한 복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 회복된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여호와는 그 다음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네, 바로 회복된 자로서, 새 옷을 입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합니다. 오늘 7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회복된 지위와 명예를 갖게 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도를 행하고 규례를 지킴으로써 제사장으로서 맡은 책무를 온전히 감당하게 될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이처럼 은혜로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또 저희들에게는 회복된 은혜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회복된 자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도를 행하고 규례를 지키는 것이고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때 저희가 회복된 정체성에 합당한 모습으로 매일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한 가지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이게 얼핏 보기에는 헷갈릴 수 있는데 바로 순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고 도를 행하면 내가 너에게 새 옷을 입히고 너희를 회복시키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미 더럽혀진 그 상태 그대로 받으시고 회복시키시며 그 후에 이제 회복된 자로서 은혜 입은 자로서 내 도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 성경의 말씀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사실 회복된 정체성을 가졌다 할지라도 저희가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살아갈지 말지는 저희의 매 순간 선택에 달려 있기도 합니다. 저희가 말씀의 원리를 잘 알아도요, 성령께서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어도 그것을 저희가 따르지 않을 수 있고 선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바로 저희가 순종의 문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때때로 저희에게 성경이 요구하는 순종은요, 이 세상의 상식보다 한 단계 더 깊은 차원의 결단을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원리 기준으로 봤을 때 굳이요? 이 정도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사람을 제가 보복하지 않고 해코지하지 않는 것만으로, 비난하지 않는 것만으로 세상에서는 충분히 잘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더 나아가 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기까지 하라고 <laughs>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정직하고 성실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손해를 감수할지라도 우리가 거룩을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세상에서는 이와 같은 요구를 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더 깊은 차원의 결단과 순종인 것이죠. 생각만 해도 이 말씀대로 사는 삶이 무겁고 어렵게만 느껴지시나요? 아니, 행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결국 행위로 돌아오는 것인가? <laughs> 혼란스러우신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이런 율법주의자로 몰아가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히려 복을 주시기 위한 초대장을 보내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자들에게는 주님께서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고 성경에서 약속하셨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 2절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아멘.
오늘 그리고 여호수아 말씀에서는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늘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말씀을 듣고 저는 저와 여러분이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는 믿음의 고백이 매일의 삶 가운데 모든 삶의 순간 가운데 터져나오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희는 하나님 앞에서 설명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을 받고 회복을 입은 자들입니다. 완전히 의롭다 칭함을 받은 저희, 이 회복된 정체성을 가지고 새 옷을 입은 자가 여전히 죄인이었을 때 그 더러운 옷을 다시 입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더러운 옷을 입는 그 자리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예전과 같이 살아갈 수도 없는 존재들입니다. 저희가 새 삶을 허락받은 존재임을 잊지 않고 매일의 삶에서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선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순종의 복을 저희 가운데 넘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저와 저희 가족들이 때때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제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가족들도 저도 저희 모두가 매일의 삶을 살다 보면 여러 문제들 가운데 믿음의 선택을 해야 하는 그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순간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하고 어떠한 행동을 해야 하는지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미 알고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도무지 이 말씀대로 순종하자니 자존심이 너무 상해. 너무 억울하고 답답해서 나의 이 억울한 마음을 표현이라도 좀 하고 싶어. 그래서 그 사람이 내가 얼마나 참고 있는지를 알게 해주고 싶어. 이런 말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도무지 말씀대로 순종하기가 자존심 상하고 어려워서 순종하지 않기로 결정한다면 저희가 안 할 수도 있겠죠. 안 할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그렇게 안 하기로 결정을 한다면 우리 마음은 편하겠지만 순종했을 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결코 알 수 없을 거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기쁨과 성장을 우리가 더디게 알아가겠지. 하지만 우리가 자존심 상하고 억울하고 답답하고 아쉽고 말하지 못해서 미치겠어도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선택하고 행동을 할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반드시 받게 될 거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복을 허락하실 거야. 말씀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이야. 라고 대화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대화는요, 저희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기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laughs> 서로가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저는 이런 서로를 지켜주는 이 믿음의 대화들이 저희 공동체 가운데도 가득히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선택을 하기가 너무 어렵죠.
그렇지만 저희가 이 믿음의 선택을 할 때 하나님께서 순종의 복을 주시지 않을까요? 순종의 복을 주시겠다고 성경에 약속하셨잖아요. 그렇게 서로를 도와주며, 그리고 저희 가족들 간에도 우리가 이 믿음의 선택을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시는지 우리가 한번 보자. 어떤 복을 주시는지 우리가 기대하자. 그리고 어떤 복을 주시는지 우리 자녀에게 보여주자. 이런 믿음의 선택들이 저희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선택을 하는 결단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저희가 하나님께 받은 이 은혜를 기억하고 헤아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받은 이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이고 큰 은혜인지, 저희가 너무 이것에 무감각해져 있지는 않은지, 주님, 저희가 무감각해져 있다면 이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새기게 해주시고, 또 이 은혜를 저희가 매일 묵상하고 아는 자들이라면 이 은혜에 더욱더 큰 감격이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해서 그 새 정체성에 합당한 삶을 기꺼이 살고자 하는 결단과 믿음이 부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회복시키시는 그 환상을 통해 저희 가운데 주시는 메시지가 있음을 저희가 발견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이와 같은 큰 사랑과 회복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정말 저희의 삶을 돌아볼 때 주님만이 아시고 저희 각 사람만이 아는 저희의 더럽고 추악한 모습들, 주님께서 그 모습을 아시지만 그 모습 그대로 저희를 받으시고 회복시키시고 저희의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하나님 깨끗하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그 사랑과 은혜에 무감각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은혜에 감격하고 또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기 원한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날마다 매일, 날마다 그리고 매일의 순간마다 하나님 터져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구하는 사람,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 그 은혜를 붙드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사랑이 하나님 저희를 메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영혼이 날마다 충만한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가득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사랑을 그리고 또 저희만 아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입술로 저희의 삶으로 하나님 저희의 가정에게, 하나님 저희의 주변 이웃에게 하나님 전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사람, 하나님 그 사랑의 주님의 사랑 아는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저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요, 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은혜 입은 자의 합당한 삶이 때때로 저희 가운데 부담이 될 때가 있고 어렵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 저희가 그 사탄의 속임수에 걸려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주님께서 초대하시는 복된 축복의 길인 줄을 저희가 믿습니다. 순종의 은혜로 저희가 기쁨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삶을 소망하며 매일의 삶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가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경에 기록된 너무나도 귀하고 아름답고 소중한 주님의 말씀들 저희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가며 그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하나님 성령님께서 저희를 감동하게 하시는 그 삶을 따라서 하나님 그 마음을 따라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세상은요, 혹은 사단은 그렇게 사는 것이 저희를 불행하게 할 것이라고, 저희를 괴롭게 할 것이라고 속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은 주님께서 저희를 괴롭게 하려고 하는 그 삶이 아니라 정말 온전한 복으로 초대하시는 그 기쁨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것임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순종하여서 하나님 그 말씀을 따르는 삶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으로 저희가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독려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기쁨을 저희 공동체가 함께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이 함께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복을 저희가 날마다 발견하며, 아, 말씀대로 살았더니 이러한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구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더니 이러한 기쁨을 나에게 허락하시는구나. 하나님 세상에 주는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순종의 기쁨을 저희가 함께 경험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그런 공동체로 하나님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를 저희 가운데 가득히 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는요, 교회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저희 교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성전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도록, 그리고 그 예비하신 성전에 나아갈 때 저희 교회가 영적으로 분별력을 가지고 잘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의 때에 주님의 타이밍에 완벽한 그 주님의 그 섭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저희 성전을 위해 기도하여 주시고, 또 10월 달에 있을 저희 전도 프로젝트와 클락스턴 선교 사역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개인 기도 이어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 교회에 하나님 주님께서 예비하신 성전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주님께서 많은 복을 주시고 은혜 주셔서 하나님 정말 예배당이 가득 채워 함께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께서 저희 교회를 통하여 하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많은 일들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하며 나아가기에 하나님 저희 교회에 새 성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새 성전을 허락하여 주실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아니, 그 때와 장소와 방법을 저희가 알 수 없지만 주님의 때와 방법이 있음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 그 완벽한 타이밍에 저희도 영적으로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저희의 필요한 것들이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한마음 한뜻 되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아, 주님께서 저희를 이끌고 가시는구나 함께 고백하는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마음껏 뛰놀고 예배할 수 있는 공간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다음 세대들이 정말 예배드리고 하나님 마음껏 놀 수 있는 곳, 하나님 마음껏 춤추고 게임할 수 있는 곳, 그런 공간을 속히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그리고 10월에 있을 저희 교회 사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전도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것들을 그냥 교회 행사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맡기신, 하나님 저희에게 요구하시는 그 지상대명령의 사역과 그 순종을 저희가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영혼을 품고 기도하며 또 그 영혼들을 섬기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클락스턴 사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저희가 이 어둠의 권세가 가득한 그때 가운데로 하나님 복음을 들고 나아갈 때 영적으로 완전히 무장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기도함으로 이 사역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가 걷는 걸음걸음마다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만나는 영혼마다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아름다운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땅의 다음 세대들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그 다음 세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그 변화된 다음 세대들을 통하여서 그 가정이 변화되고 그 민족이 변화되는 것을 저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사역의 모든 과정과 하나님 모든 여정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어떤 사단의 권세도 저희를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